들어.
빨리 찍어봐. 빨리, 빨리 찍어. 찍, 찍. 여기. 오, 와, 다 색깔이 다르구나. 저기 위에 또 있다.
안녕.
토끼 위에, 위에 공작새가 있나봐.
응.
엄마, 저, 저, 저쪽에도 찍어봐.
안녕.
저쪽에도. 우와, 너무 많지.
너무 아름다운데?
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응. 와, 저거 녹색인가 봐.
그러게. 너무 아름다운데? 저 파란색 색깔이 너무 예쁘다.
어. 저 공작새는 뭐야?
얘 밥 먹는 시간이야. 저 아이들인가?
그러게?